여러분 안녕하세요. 쌤서희TV 최서희입니다. 수능 국어로 가는 일 등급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우리 쌤서희티비와 함께라면요, 여러분 가능한 거 아시죠? 준비되셨나요? 자, 바로 출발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만나볼 작품은 송수권 시인의 지리산 뻐꾹 뻐꾹 뻐꾹새란 말이야. 그런데요, 이 작품 상당히 어려워. 이 작품과 관련해서요, 인터넷에 떠도는 해설들 보면요, 정말 다양합니다. 물론 시의 해설은 열려 있는 거지. 그런데 말도 안 되는 해설들도 있습니다. 주의하세요. 자, 특히 이 마지막 구절 있지? 그 마지막 구절을요, 지리산에서 진짜 불을 지른 거라고? 다 쓸어버려가지고 이건 뭐 재생의 이미지다. 오, what? Oh, no! 안 돼요. 제가 그래서 특별히 사진도 준비했습니다. 이게 뭐냐? 바로 철쭉꽃밭의 사진이야. 뭐처럼 보여? 불난 것처럼 보이지? 이것만 여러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바로 출발해 볼게요. 우선은요, 이 송수권 시인이 남도 시인이다라고 해서요, 남도의 어떤 맛, 색을 아주 잘 담아내고 남도의 정신을 잘 담아낸단 말이야. 그런데 이 제목이 우리가 지리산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 뻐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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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어, 뻐꾸기, 뻐꾸기가 나오잖아. 바로 이 지점에서 여러분이 이제 눈치를 좀 챘었어야 돼요. 뭐냐? 지리산 하면 어떤 곳이야? 우리 민족의 한이 서린 산이거든. 이 지리산은요, 육이오 전쟁 때 정말 동족 상잔의 비극, 혈투가 벌어졌던 그런 곳입니다. 근데 이 지리산에요, 하필이면 참새도 아니고, 어, 이 뭐야, 뻐꾸기입니다. 여러분, 뻐꾸기가 정말 많은 한이 서린 사람이 죽었어. 그러면 뻐꾸기로 태어난다. 이런 이야기가 우리 옛날 이야기에 막 전해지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이 뻐꾸기 소리는 무슨 소리야? 한의 소리인 거야. 우리 가슴 안에 맺혀있는 응어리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어? 좋아. 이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 산봉우리에 여러 마리의 뻐꾸기가 울음울어. 때로 울음울어. 어, 지금 우는 상황 잡았어? 좋아. 반복하고 있지. 그런데 때로가 추가됐네요. 우리 이런 걸요, 수능에서는 이런 선지로 나옵니다. 반복과 변주. 자, 반복과 변주를 한다. 이렇게 나와. 아, 일단 내 귀에 들려. 뭐가요? 뻐꾸기 울음소리. 그래서 뻐꾸기가 울고 있어. 자, 석석 삼 년도 봄을 더 넘겨서야 라고 되어 있어. 얘들아, 석 삼 년 하면 몇 년이야? 그렇지. 삼 년이 세 번이잖아. 구 년이지. 그 석, 그 구 년이요. 석이 붙어 있어. 구 년이 세 번이면 몇 년이야? 그렇지. 삼, 구, 이십칠. 이십칠 년. 이십칠 년도 봄을 더 넘겨서야 나는 길뜬 서름의 맛이 들고 그것이 실상은 한 마리의 뻐꾹새임을 알아냈다. 와우. 일단 정서 나왔어. 서름이라는 정서 나왔고요. 그리고 한 마리 뻐꾹새, 또 뻐꾹새라는 걸 지금 가지고 가는데 서수로 주목하라고 했죠. 알았다. 이건 뭐야? 깨달음이거든. 그러면 여러분 이제 방향 잡습니다. 이 작품은요, 화자가 무언가를 깨달았어. 이걸 얘기할 거야. 자, 그런데 도대체 무엇을 깨달았냐 하면요. 어? 뻐꾸기가 우는데 그게요, 어? 여러 마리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한 마리였어. 이걸 내가 깨달았어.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선생님, 진짜 한 마리였을까요? 이게 중요한 거야? 아니죠. 봐. 뻐꾸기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뻐꾸, 뻐꾸 이렇게 뻐꾸기 울어. 그럼 얘가 어, 얼굴을 요, 요쪽으로 그려볼게요. <laughs> 이렇게 날아가. 그러면 산, 지리산이야. 산을 요렇게 요렇게 날면요, 이 뻐꾸기 울음소리가 울리겠지. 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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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꾸. 그럼 내가 듣기에 내 귀에는요, 여러 마리의 뻐꾸기가 우는 것처럼 들리는 거야. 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게 바로 일 연인데 이걸 우리가 다시 좀 다시 깊이 해석을 해보면요, 아, 이런 거지. 뻐꾸기의 울음이라는 것은 뭐다? 자, 한이 서린 울음이야. 자, 이 울음에는요, 서러움이라고 했지. 서러움의 정서가 있단 말이야. 그런데 이 서름이요, 나는 여러 개의 다른 뻐꾸기의 서러움의 울음소리인 줄 알았는데 실상 깨달았어. 알고 보니 이것은 하나의 소리와 다름이 없게 느껴져. 자, 그러면 이 하나라는 것은요, 뭐야? 그렇지. 우리 이 서름의 근원이 뭐라는 거야? 하나다라는 거예요. 자, 이걸 우리 민족의 역사적인 아픔과 연결지어서 이해를 한번 해본다면, 아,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는 이 한의 응어리가 사실은 이 서름의 근원이다라는 얘기로도 해석할 여지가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가볼게. 서러움의 정서 잡았어요? 지리산 하. 이제 지리산에 대해서 어, 이 작품의 또 다른 특징 중에 하나가요. 뒤에 이 연, 삼 연, 사 연 쭉 이어지는 부분 보면 뭘로 시작해? 그치. 지리산, 지리산, 섬진강. 어, 공간적 배경을 처음에 언급해준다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구조적 안정감을 가지고 있고요. 이 공간적 배경에 따라서 어떤 걸 이 사람이 깨달았는지 볼게요. 지리산 아래에 한 봉우리에 숨은 실제의 뻐꾹새가 한 울음을 토해내면 뒷산 봉우리가 그걸 받아 넘기고 또 뒷산 봉우리가 그걸 받아 넘기고 뻐꾸 봉우리가 받아서 뒤로 뻐꾹 넘겨줘. 자, 그러면서 아, 그래서 여러, 마, 여러 마리의 뻐꾹새로 울음 울게 된다라는 거. 여러 마리의 소리처럼 내가 듣게 된다라는 것을 깨달았대. 자, 일 년에 대해서요. 이제 조금 더 어, 어, 부연적으로 설명을 해주는 부분이지. 자, 저는요, 이렇게 파악을 했습니다. 아, 뻐꾸기의 울음이 봉우리를 거치면서 받아 넘기고 받아 넘기고 하는 과정에서 뭐 됐구나라는 거야? 그렇지, 울음의 확산이야. 자, 이 울음은 서러움의 정서, 한의 정서라고 했지? 그러면 이 한의 정서가 확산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 본질적으로 근원은 하나인 이 한의 응어리가 이렇게 점차 확산되는 거야. 여러분, 자, 그 다음이요. 되게 감동적이다. 이제 지리산 중에 갔어. 지리산 중에 갔는데 저 연연한 산봉우리들이 어떻게 해요? 다 울고 나서 오래 남은 추스름 끝에 비로소 한 소리 없는 강이 열리게 되는 거야. 이게 뭐야? 이 울음이요, 영원히 지속되지 않아요. 이제 여러분 서러운 어떤 일을 당했다고 생각해봐. 막 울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어느 정도 울음을 다 토해내고 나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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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추스러진단 말이야, 마음이. 그리고 나면 이제 또 새로운 길이 탁 하고 열리는 거야. 바로 이 지점입니다. 자, 이 산봉우리들이요, 뻐꾹새 울음을 받아 넘기고 받아 넘기고 하면서 다 울었어. 이제 이 서러움의 정서를요, 울 만큼 다 내질렀어. 그리고 나서 남은 추스름 끝에 이제 뭐가 열리냐? 소리 없는 강이 열린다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 문학작품에서 이 강이라는 게 어떤 새로운 역사가 시작됐다, 어, 새로운 길이 열렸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새로운 역사의 태동이 여기서 보이는구나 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자, 서러움이요. 그럼 어떻게 된 거야? 계속 끌고 가고 계속 지속되고 그냥 그렇게 계속 우울한 채로 남아있는 게 아니라 다 내지르고 나서 이게 정화되고요. 이 서러움의 정서가 어느 정도 극복이 되었어. 그런 다음에 이 감정을 추스르고 비로소 새로운 역사의 길이 열린 거지. 알겠어? 요거 이해해야 돼. 자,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 연으로 갑니다. 어디를 얘기하고 있어? 섬진강을 얘기하고 있지. 자, 요 강이요, 이제 힘센 물줄기가 돼서 하동 쪽 남해 뭘로 흘러간 거야? 이제 바다로 또 흘러갑니다. 자, 남해 군도의 여러 작은 섬, 정말 힘없고 나약한 작은 섬들을 뭐 해주고 있어? 밀어 올리는 엄청난 힘으로 작용을 하는 거죠. 뭐가요? 이 강물이 바다로 갔고 그 바닷물이 작은 섬을 밀어 올리게 된다라는 거야. 아, 서러움이라는 것이 이 힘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새로운 강을 열었고 그 강이요 또 흘러 흘러 흘러서 바다로 갔고 그 바다의 힘이요 작은 섬들을 밀어 올리는 또 다른 힘으로 작용을 하게 됐구나라는 이 흐름을 여러분 파악하셨어요? 좋아, 바로 그거야. 서러움을 정화해서 극복해서 새로운 파워, 에너지로 지금 확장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작품인데요. 마지막 연이 압권입니다. 봐. 봄 하룻날 그 눈물, 이 서러움 정서 계속 끌고 가잖아. 다 쓸렸어. 그리고 지리산 하에서, 아까 우리 이연에서 지리산 하였잖아. 거기서 울던 이 한 마리 뻐꾹새의 울음, 이 한 마리 뻐꾹새의 서러움이 뭐예요? 이승의 서러움 맨 마지막 빛깔로 남아서 서러움이, 이 울음이 마지막 색깔로 남았대. 근데 그 색깔이 뭐냐면요, 이곳, 이 세석 철쭉꽃밭의 색깔이라는 거죠. 이 철쭉꽃밭을 다 태우는 것을 봤다. 여러분, 보았다, 뭐 알았다, 이건 다 화자의 깨달음을 얘기하는 거거든. 그럼 다시 정리하면요, 세석이요, 그냥 표면적 의미 그대로 하면 조그마한 돌이야. 이거 이공이육 수능 연계교재 수능 특강에서는요, 여기까지만 딱 각주를 주고 있거든. 근데 실제로요, 지리산 그 하, 지리산 아래에 이, 그 지리산 중턱 아래에 실제 존재하는 지명이거든요. 근데 이곳이, 이곳이 굉장히 철쭉꽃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곳이란 말이야. 근데 그런 배경 지식이 있으면 좀 더 잘 이해가 됐겠죠. 근데 몰라도 괜찮아. 몰라도요, 여러분 보시면요, 어, 이 뻐꾸기의 울음이 빛깔로 남아서 그 빛깔이 꽃밭을 다 태워버렸어. 이건 불 지르는 게 아니라 뭐예요? 철쭉 꽃밭이 마치 불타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아하, 이 서러움 울음의 힘이 이제 어디까지 갔냐면 철쭉 꽃밭을 아주 아름답게, 철쭉 꽃밭을 아주 아름답게 붉게 핫핑크색으로 물들여 놨구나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철쭉 꽃밭은요, 어떤 의미가 있어요? 즉, 한이 머물러 있는 게 아니야. 한이 한으로 남은 게 아니야. 한이 승화된 공간. 한이요, 더 높은 차원으로 가서 힘을 가진 공간이야. 승화된 공간으로서 의미를 가지는 거지. 아, 얼마나 멋지니? 이 작품을 이해하려면요, 이 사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때요? 진짜 멋지지? 이게 정말 철쭉 꽃밭이지요. 막 정말 불타는 듯이 쫙 깔려 있잖아. 그걸 본 거야.
그러면 여기서요, 깨알같이 하나만 더 추가해보면 어, 울음이 빛깔로 남았다라고 표현했어. 울음은 뭐지? 그렇지, 울음은요, 여러분 청각적인 이미지거든? 그런데 아주 이걸 감각적으로 표현했는데 이걸 빛깔로 표현했잖아. 그래서 이런 걸 우리는 공감각적 이미지라고 하고요. 청각의, 어, 공감각인데 청각의 요렇게 하면 돼. 원래는 울음인데 그걸요 빛깔로 전이시켰잖아. 시각화, 청각의 시각화다. 이렇게 정리하는 것도 깔끔하겠죠. 자, 강렬한 이 철쭉꽃밭 기억하시고요. 이 작품의 의미는 뭐냐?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는 한. 나, 내가 처음에는요, 그 뻐꾹새 울음이 가지고 있는 한이 개개인의 뻐꾹새, 개개별의 뻐꾹새의 울음인 줄 알았어. 근데 그게 아니더라는 거야. 그럼 뭐라는 거지? 그렇지. 그 울음이 실상은 그 한의 근원은 하나야. 한 마리의 뻐꾹새 울음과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내가 알게 됐어. 그런데 대단한 게요, 그 울음이 울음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게 힘을 가지게 돼서요, 다 울음을 토해낸 다음에는요, 긍정의 에너지로 빡 전환이 돼서요, 그게 강을 열고 바다로 흘러 들어가고, 그게 결국에는 이 아름다운 핫핑크색의 철쭉꽃밭을 태우는 모습으로 남게 된다라는 거지. 자, 여러분, 그 제가 하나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송수권 시인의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울더라도 참새처럼 찔찔거리지 말고 깊이 울어라. 저 뻐꾹새 한 마리가 수천 수백의 지리산 봉우리를 다 울리고 가듯이 시대의 한복판에서 울어라. 그래서 단순히 한 마리의 뻐꾹새 울음만을 얘기하고 싶었던 건 아니야 라는 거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작품 어때요? 우리 민족의 그 응어리가 이토록 강렬한 에너지와 힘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끝났어요. 자, 여러분 오늘 쌤서희티비는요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의 안정적인 수능국어 확실한 일 등급을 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